안녕하세요, 석이에요. 오늘은 이제 신캐 오르카로 결투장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뭐 신규 펜타곤 영웅 오르카, 참 느끼하게 생겼네요. 좀 간지나게 나와야 되는데. 자, 우선 진영은 밸런스 진영입니다. 자, 앞쪽에 아멜리아, 카고라, 델론즈 사용 중이고, 자, 신화 스킬 북은 5성 조율입니다. 5성 조율. 자, 이렇게 5성 조율입니다. 5성 조율 사용 중이고, 자, 그리고 후방 영웅에는 이렇게 오르카 방어대표, 일단 양약을 사용하고 있어요. 오늘 양약 써보고 다음에는 이제 속속을 써보도록 하죠. 자, 트루드는 이제 속속에 공대표를 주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잠깐 써봤는데, 야, 확실히 이렇게 써도 상당히 좋더라고요. 자, 그러면 오늘 결투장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뽑자마자 바로 녹화하는 거라 지금 아마 신캐 덱이 많이 없을 거예요. 자, 효과 공격 바로 터져줍니다. 터져주고, 지금 잠재 현황 보여드렸는데, 지금 뭐 제가 트루드에도 이제 약공 증가 확률을 주었는데, 아무래도 공공전을 대비해서 이제 트루드도 약점 공격 확률을 조금 올려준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스킬 무효화를 한번 발라주는 것도 있고, 껍데기 빼는 데는 트루드가 최고지요. 자, 여기서 석공으로, 야, 확실히 이제 에반보다 신화 효과 공격 확률이 10%가 높죠. 그러니까 이제 6까지 쓰면 40%가 오르는데 확실히 상당합니다. 여기서 바로 트루드가 스킬. 자, 상대 트루드도 잡겠죠. 잡고, 자, 바로 요번에 또 효과 공격 한번 터뜨려주면 좋은데.
재미없어.
야, <laughs> 효과 공격 상당히 체감이 잘 되더군요. 시간 역행 사용합니다. 자, 용린성화. 오케이. 지금 델론즈 변신 안 했는데, 여기서 이제 신캐나 트루드가 스킬을 쓰면은, 자, 반격. 탄 터졌어요, 탄. 자, 달빛 끈격. 바로 트루드. 오케이. 공공전에서는 당연히 트루드가 스킬 쓰는 게 좋겠죠. 자, 이거 연쇄 터지겠어요. 연쇄 터지는데 델론즈 잡을 수 있나? 와, 저 신앙심 장난 아니구나. 어제 뭐 탕감 먹여가지고 아멜리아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자, 효과 공격. 와우. 자, 엄청 잘 터지죠? 자, 탕감이 지금 신캐가 탕감이 두 개가 있어요. 각성 스킬에, 그리고 여기 위 스킬 보면은 사탕감이 또 있어요. 요거는 좋지 못했어요. 아주 좋지 못했어요.
아, 근데 정말 느끼하게 생겼다. <laughs> 자, 금지. 델론즈. 오케이, 다 변신할 것 같은데. 오케이, 착취 좋습니다. 이러면 턴감소죠. 턴감소고, 여기서 이제 누가 뭐 속공을 치건 반격을 쳐서, 오, 효과 공격. 야, 데미지 18만? 18만 맞나? 자, 일단 첫 판에 이렇게 가볍게 승리를 했습니다. 이어서도 풀 버퍼 공덱이네요. 윈디까지 들어간, 야, 완전히 방덱을 요리하겠다는 마인드군요. 이번에는 효과 공격이 터지지 않았습니다. 뱀사냥. 얘는 역시, 너무 나대죠? 야, 뒤에 약공 높은 애들이 두 명이나 있는데 한 방이면 끝. 아, 저게 상대가 손으로 저걸 써버리면은 좋지 못하죠. 지금 스킬 그게 생겼기 때문에, 자, 일단 반격으로 효과 공격 좋습니다. 자, 과연 여기서 누가? 자, 투르드 스킬. 오케이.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더군다나 이제 뒤에까지 저격을 하니까 여기서 연쇄 터지겠죠. 자, 트루드 각성 스킬 활성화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속공으로 효과 공격 한번 더 터뜨려주면 좋은데, 야, 상당히 좋아요. 지금 효과 공격 상당히 잘 치고 있어요. 자, 역행 사용합니다. 아, 지금 상대도, 자, 이거 연쇄 터지겠어요. 지금 델론즈 때문에 연쇄 터지고, 아, 아깝다. 이거 오르카를 때렸어야 되는데, 오르카 때리고 반격으로 껍데기를 좀 빼줬어야 되는데. 자, 여기서 바로 달빛 꺾격 쓰겠죠. 자, 꺾격 사용하고 변신만 안 하면 돼요. 지금 변신만. 마귀의 덫. 오케이. 요걸로 무효화가 발려있어서, 아, 역시 지금 일단은 죽음에 이르는 공격으로 델론즈를 제거를 했습니다. 자, 지금 상대 투르드 스킬 상당히 잘 쓰고 있는데, 투르드 다이. 여기서 신캐가 반격 치겠죠? 아, 효과 공격 안 터졌어요. 아쉽게도. 자, 체력 교체 린하고 했습니다. 아, 지금 좋지 못한데 델론즈 각개 보석을 빼주고 그랬나? 지금 상대 투르드 상대 지금 스킬을 아주 잘 쓰고 있는데, 자, 투르드 다이, 델론즈 반격, 그리고 신캐 각성 스킬 쓰겠죠? 근데 지금 스킬 무효화가 발려있어서 이게 잡힐라나? 아, 역시 무효화 때문에 지금 10채 폭발 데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야, 상대 스킬 잘 쓴다. 여러분 또 신캐 다이 할 것 같은데? 저러면 또 껍데기 생기죠?
자, 일단 반격. 오케이, 반격으로 제거. 부활하나? 자, 여기서 과연 누가 스킬 쓸까요? 오케이, 사신나무. 확실히 신캐가 좋긴 좋은데, 좋긴 좋아요. 근데 역시 아무리 좋아봐야 첫 스킬이 똥이면은 약간 좀 불리하게 되죠. 자, 드디어 국민 방백하고 매칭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도 이걸 감안하고 보셔야 돼요. 현재 패스는 U입니다. U. 윈디가 아니에요. 자, 효과 공격 연속 2번. 아주 좋습니다. 이러면은 상대 껍데기 제거. 자, 착취. 요게 5인 스킬인데 관통이 있기 때문에 지금 메이가 의미가 없어요. 메이가. 와우. 와우. 죽음의 일격. 야, 역시 저격이 상당한데 다행이다. 카구라는 저격하지 않았어요, 지금. 자, 이어서 자, 델론즈 반격. 자, 한 방에 오케이. 이것도 나쁘잖아요. 지금 뭐 메이가 있긴 있어도 지금 우린 풀 버프죠. 야, 이게 뭐 U를 쓰더라도 <laughs> 데미지가 아주 막강해요. 자, 석공 효과 공격. 이러면 리나까지 제거. 야, 요거 윈디 썼으면은 속공풍 두 방이면은 방백 잡을 수 있나? 자, 지금 진영 변경이 왔는데 다행히도 아직까지 트루드랑 신캐가 뒤에 있어요. 자, 끈격으로. 자, 바로 각성기. 야, 요거 5코각 볼 수 있겠다. U를 쓰는데도 5코각을 볼 수 있겠어요. 여기서 속공 톡. 오케이. 자, 놀아볼까? 아, 야, 이거 5코각인데? 야, 지금 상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터졌어요. 심지어 이거 또 확실히 위스킬이 아주 좋긴 좋았어요. 선스킬로. 자, 이번에도 메이 방덱이네요. 자, 지금 에반하고 델론즈가 후방에 있습니다. 자, 효과 공격 2번. 오케이, 이러면 또 껍데기 제거하겠네요. 제거하고 불공정 거래. 아, 근데 지금 메이가 있을 때는 불공정 거래보다는 위스킬이 더 셀 거예요. 역시 지금 불공정 거래는 관통이 없기 때문에 자, 피해 무효화가 생겼습니다. 야, 꼭 이럴 때 써야 되나? 그래도 아직 각성 스킬이 있기 때문에 각성 스킬에도 관통이 있습니다. 관통이 있는데 다만 불공정 거래는 아, 이 관통 참 아쉽군요. 여긴 방목까지 있어서 데미지가 확실하죠. 자, 최후통차. 자, 여기 관통인데 아, 지금 5인 생존이라서 10폭 데미지는 안 들어가겠네요. 야, 그래도 강하다. 자, 리나 한 방에 제거. 자, 석공으로 아, 효과 공격 터져야 되는데. 자, 저게 바로 상대가 똥 싼다는 건데 스킬 아주 똥 싸고 있죠. 자, 아멜리아 <laughs> 반격으로 제거. 자, 다시 불공정 거래. 저 요번에 메이가 죽었기 때문에 데미지가 확실하게 들어갈 거예요. 그래도 위스킬 더 세 보이는데? 역시 방문은 방문과. 자, 델론즈 변신합니다. 여기서 달빛 끊겨.
자, 에반 한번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무자비한 착지. 야, 좋았어. 그리고 너 그렇게 계속 써봐. 자, 잉그리드 한번 제거. 오, 대랄이네요. 대랄. 자, 천도승 회복. 저러면은 이제 확정 막기가 보여되죠. 잔악한 강타. 자, 지금 트루드가 반격 1순위라서, 아, 아깝다. 효과 공격 터져야 되는데.
칼날에는 너와 나의 눈동자가
넌 왜 나대지? 트루드가 스킬 써야 되는데. 반격. 아, 이러면은 또 이거, 죽음에 이르는 공격 쓸 것 같은데. 이것도 나쁘지 않겠다, 지금. 아, 상대 천상의 가오구나.
무녀의 피로 상생해 주시.
천상의 가오인데, 자, 요걸로 일단 하나 잡겠죠. 하나 잡고, 잉그리드 잡고, 델론스 껍데기 제거. 검풍. 아, 저러면 껍데기 생기는데, 여기서 투르드가 효과 공격 한번 쳐줘야 돼. 효과 공격. 안 치네.
시면의 경계를
자, 카고라 생각보다 빨리 퇴근을 했습니다. 근데 확실히 유 쓰는 것 치고는 상당히 강하네요. 자, 각성 게이지 감소. 자, 이번에 투르드 효과 공격 치나? 자, 지금 체력 흡수 완료. 자, 그래. 일단 요걸로 에반 잡자. 에반 잡고. 오케이. 에반 잡으면서 다시 투르드 껍데기 조금 생겼겠죠? 자, 남무. 야, 어딜 저격을 하고 있어. 와, 대단하네. 네, 어리석게도 효과 공격을 부르고 말았어요. 여기서 이제 신캐가 위협이 있으니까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아, 안 좋아요. 안 좋아. 신캐가 마무리를 하는 그 멋진 장면을 담고 싶었는데, 자, 이거 한번 때리고, 와, 어떻게 신앙신임이 저렇게 끝내주지? 자, 효과 공격 한번 바랄게요. 죽나? 오, 살았어. 자, 다행히도 효과 공격이 터졌습니다. 야, 확실히 유 쓰는 거 치고도 방덱을 제법 상당히 잘 잡네요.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